정수영 씨 앉은데 방석이 깔려져 있어요? 그 뒤쪽에 송정님 방석 깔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앞쪽으로 앉으세요. 앞쪽에는 방석이 다 깔려져 있으니까요. 앞쪽으로 앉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가 참 감사했습니다. 지난 1월 18일 주일 시간에 예수의 12살 에피소드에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예수께서 12살 때 부모와 함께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있었던 사건을 역사적 입장보다는 알레고리칼한 입장에서 다뤄보았습니다. 하늘 아버지의 집을 상징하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육체적 부모의 품에서 벗어나 하늘 아버지의 뜻, 하늘 아버지의 일에 전념하는 모습을 예수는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2장, 누가복음 2장 마지막 부분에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예수는 몸과 지혜가 날로 자라면서 하나님과 사람의 총애를 더욱 많이 받게 되었다. 예수의 육체적 몸이 소년에서 성년으로 변하는 것과 같이 그의 영적인 몸도 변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 12살 예루살렘 단독 체류 사건을 예수의 영적 독립사건이다라고 명명했었습니다. 한 가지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은 그가 독립선언은 12살에 했어도 실질적인 독립, 영적 자립은 만 30세가 돼서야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3.1절 기념 예배로 또 단순히 3.1절을 기념하는 예배뿐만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어 민족의 영혼인 통일을 갈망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12살은 1919년 3월 1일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3.1운동은 오늘 김연수 교우님께서 33인의 이름을 다 호명하셨죠? 상당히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다고 봅니다. 단순히 기미 독립선언서만 낭독한 것이 아니고 그것을 주도한 33인의 이름을 우리가 같이 호명하고 기념하고 기억한다는 것 반드시 필요한 그런 작업이라고 생각합니다. 3.1운동은 그러나 33인의 민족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전 겨레가, 전 민족이 같이 일어났던 그러한 운동입니다. 기록에 의하면 당시 일본 첩자로 활동했던 한국인들조차도 33인의 독립선언 계획을 사전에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거사를 방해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때가 우리 민족의 나이 겨우 12살입니다.
1945년 민족이 해방되었습니다. 그날을 우리 민족이 성숙해지는 날, 만 30세라고 정의하기에는 좀 이를 것 같습니다. 겉사람은 30이 되었을런지 모르지만 속사람은 여전히 방황하는 사춘기의 시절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허리가 두 동강이 난 이래로 완전한 또 온전한 뇌의 두뇌 활동이 불가능한 민족이 바로 우리 한민족입니다. 한쪽에서는 좌뇌만 사용해야 되고 또 다른 한쪽에서는 우뇌만 사용하는 그런 불안정한 민족이 바로 우리의 민족입니다. 저는 남과 북이 통일되는 날이 우리 민족이 성숙해지는 날, 만 30세가 되는 날이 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합니다. 이때 우리도 예수께서 30의 공생애를 시작하신 것처럼 세계를 위한 공생애를 시작하지 않겠는가라고 봅니다. 우리가 이곳 윌로우데일에 와서 intercultural ministry를 한다는 것, 첫 번째로 우리의 신앙의 허리를 잇자는 것입니다. 한번 주변을 돌아보십시오. 우리도 한편으로는 허리가 잘린 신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곳에 옴으로써 우리하고 단절된 우리 다음 generation을 다시 한번 이어보자라는 그 의미가 가장 큽니다. 또 intercultural을 함으로써 우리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 문화도 다르고 언어도 다른 사람들하고도 좀 더 가깝게 그들을 알아감으로써 우리 자신의 생각이 넓어지고 깊어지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캐나다에 오래 살았어도 사실 그런 기회가 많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게 됨으로써 우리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는 그런 넓은 마음으로 세상을 보는 그런 참 성숙한 그런 인격의 소유자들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새 출발을 합니다. 구약에서 노예 상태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이끌고 나온 인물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모세입니다. 오늘은 그분의 영적 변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모세는 이집트 왕궁의 공주에 의해서 물에서 건짐을 받고 왕궁에서 자랍니다. 이는 당시 최고의 교육을 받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순간에 모든 것이 돌변합니다. 언제? 그가 이집트의 한 병사를 때려 눕혔을 때. 상당히 충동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왜 모세는 그런 무모한 짓을 하게 되었을까요? 왕자로서 편하게 살 수 있는데.
왜냐하면 그가 비록 이집트 왕궁에서 왕자로서의 교육을 받았을지언정 그 자신은 너무도 쉽게 히브리 민족과 심지어는 히브리 노예들과 자기 자신을 하나로 동일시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죠? 내가 갑이면 갑질하고 살면 되는데 어떻게 우리 입장에 서서 그들을 대변할 수 있습니까? 비록 그가 이집트 공주의 손에 의해서 건짐을 받았지만 실질적으로는 성서에 의하면은 히브리인인 한 여인에 의해서 자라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 이집트 병사가 히브리 노예를 구타하는 것을 보고 견딜 수가 없어서 한 방 날렸다는 거 아닙니까? 출애굽기 2장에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파라오의 딸이 그에게 부탁하였다. 네가 삯을 줄 터이니 이 아기를 데려다 젖을 먹여 길러다오. 그리하여 여인은 아기를 데려다 젖을 먹여 키웠다. 아기가 꽤 자란 뒤에 어머니는 아이를 파라오의 딸에게 데려갔다. 공주는 그 아기를 자기의 아들로 삼고 물에서 건져냈다고 하여 모세라고 이름을 지어주었다. 세월이 지나 모세는 성년이 되었다. 그는 어느 날 밖에 나갔다가 동족이 고생하는 것을 보게 되었다. 그때 마침 이집트인 하나가 동족인 히브리인을 때리는 것을 보고 그는 이리저리 살펴 사람이 없는 것을 알고 그 이집트인을 쳐 죽여 모래 속에 묻어두었다. 여기까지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문제는 그 다음날 모세가 자신의 동족들이 서로 싸우는 모습을 보고 말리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때 이집트 병사를 살해하면서까지 그들 편에 섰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외면을 당하고 왕따를 당하는 그러한 상황을 느끼고서 광야로 피신하였다까지 나옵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순간이지 않을까요? 자기가 믿었던 사람에게서, 동족에게서, 동업한 친구에게서 외면을 당하거나 심지어는 배신을 당했을 때, 많은 같이 독립운동을 하던 친구의 밀고에 발각되어서 처형을 받은 많은 독립투사들의 이야기를, 또 민주투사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외세의 힘이 막강하게 작용하는 한반도의 현실 속에서 나라를 바로 세운다는 것, 갈라진 한 결의를 통일한다는 것, 그 가장 큰 걸림돌은 언제나 제 생각에는 내부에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 않나요? 가장 큰 적은 언제나 항상 가까이에 그리고 내 속에 있습니다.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도 이너서클 12명 중에 한 사람이 예수를 배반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새로운 intercultural ministry를 한다고 이 자리에 모였을 때 항상 조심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거라고 봅니다. 우리끼리 서로 잘 아니까 우리끼리 더더욱 더 조심하고 우리끼리 도우고 위로하고 격려해야 할 것입니다. 모세의 첫 번째 이야기, 첫 번째 시기의 특징 중에 하나는 모세에게는 두 명의 어머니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모세를 입양한 이집트 공주로서의 어머니와 또 다른 하나는 그에게 하나님의 백성과 일치시키는 어떤 영양분을, 젖을 제공해 준 어머니, 두 명의 어머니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 어머니 없이 그가 자신을 매를 맞는 히브리 노예와 동일시 시킬 수는 결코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갑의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을의 입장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만약에 여러분 자신이 갑의 위치에 있다고 생각한다면 이 세상에서 강자와 힘의 논리에 의해서 억압받는 매맞는 자들과 여러분 자신을 동일시하실 수 있겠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누가 그런 생각을 하도록 가르쳐 주었습니까? 사회의 약자 편에서 서라고 가르친 여러분의 히브리 어머니는 누구였습니까? 혹 여러분이 여러분의 어린 시절 주일학교 선생님 아니신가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교회 다닐 때 설교하시던 목사님 아니신가요? 아니면 성경 말씀을 직접 읽으면서 깨달은 것 아니신가요? 여러분은 여러분 자녀에게 단순히 육적인 어머니로서 공주의 역할만 하는 어머니이십니까? 아니면 영적 영양분을 공급하는 히브리 어머니이십니까?
모세가 이집트 아들을 죽였다는 것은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이는 모세가 그의 외적인 정체성을 극복한 사건이다라고 명명할 수 있습니다. 즉 그 자신에게 특권으로 주어진 세상의 파워로 대변되는 입양된 이집트 왕자의 신분을 벗어 던졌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는 예수가 12살 때 예루살렘 성전에서 그 육신의 어머니를 향하여서 어머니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서 아버지 일을 도모해야 한다는 것 당신 모르십니까? 라고 대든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오늘 본문인 출애굽기 2장을 문자적으로만 읽으신다면 모세는 죽었다 깨어나도 살인자입니다. 그렇죠? 사람을 때려 죽였잖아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벌주거나 징벌했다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참 정의롭지 않으신 분이시네요. 네? 정의의 하나님 어디 계세요? 모세는 가서 죽여도 되는 거예요? 모세가 하면 나도 할 수 있겠네? 그건 아니죠. 이 사건이 주는 상징, 알레고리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모세가 히브리 노예를 괴롭히는 이집트 병사를 죽임으로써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모세 자신의 원래적 어떤 정체성을 드러냈을 때 모세의 삶은 회개, 메타노이아, 전혀 다른 이질적인 삶으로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때가 바로 모세의 영적 나이 12살이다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 그는 왕궁의 화려함을 뒤로하고 그 길로 바로 광야로 도망쳐서 양이라고 하는 동물들을 키웠다고 합니다. 즉 자기 수양을 쌓기 시작합니다. 내 안에 있는 동물성을 다스리는 작업을 시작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예수께서 광야에서 40여일 시험을 받으실 때를 연상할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에 의하면요, 예수께서는 동물들과 40여일 같이 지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 1장 13절에 예수께서는 40일 동안 그곳에 계시면서 사탄의 유혹을 받으셨다. 그동안 예수께서는 들짐승들과 함께 지내셨는데 천사들이 그분의 시중을 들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들으신 바와 같이 마가복음서에서는 예수께서 어떠한 시험을 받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기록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돌로 떡을 만들어라, 성전 첨탑에서 뛰어내리라, 나에게 절을 하면 이 세상 모든 것을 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구체적인 어떤 시험의 내용이 담겨져 있지 않거든요. 단순히 40일 시험을 받았고 그리고 광야에서 들짐승과 같이 지냈다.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 천사가 그를 시중 들었다. 이 정도로 40일 광야 이야기를 요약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도 40평생 살면서 들짐승과 더불어 산 우리와 같은 중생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서가 쓰여진 이후 30여 년이 지난 이후에 쓰여진 마태나 누가복음에는 구체적인 시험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것은 시간이 흐를수록 어떤 이야기든지 add되고 첨가되는 것이 세상 전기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모세가 광야 40년 동물을 보살피며 살았다는 것과 예수께서 광야 40일 동물과 더불어 살았다라는 것은 그러므로 같은 메타포어입니다. 즉 모든 하나님의 영은 이 땅이라고 하는 이 세상에서 40일 혹은 40년 광야 여정 속에서 각종 짐승의 본질과 더불어 사는 운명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동물성 떨쳐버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육체라고 하는 이 몸을 가지고 사는 한. 그러나 그렇게 짐승을 잘 돌보는 일을 40년 하고 있을 무렵에 모세는 호렙산에서 타오르는 떨기나무를 접했다는 것입니다. 타오르지만 결코 사그라들지 않는 이 떨기나무는 물론 하나님의 현존을 의미합니다. 내 안에 있는 동물성 40년 잘 보살피면, 잘 테임하면 내 안에 계신 하나님 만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안에 있는 하나님과 내 밖에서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일치하면 다시 한번 도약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이집트 파라오 궁으로 돌아가서 노예 상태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구출해내는 그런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이때 이집트로 돌아온 모세는 물론 이집트를 떠날 때의 어린 왕자의 그 모세는 결코 아닙니다. 옛 고승이 이런 표현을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산은 산이 아니요 물은 물이 아니다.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이때 처음 산과 물, 그리고 세 번째 단락의 산과 물은 같은 표현이지만 결코 같지 않다는 것 아닙니까? 12살 때 떠난 어린 왕자 모세와 40년 동물과 더불어 그들을 보살피면서 산전수전 다 겪고 돌아온 모세는 같은 모세지만 결코 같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렇게 하고 돌아와야지 이집트 왕과 맞짱을 뜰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앙은 그런 것입니다. 그렇게 변해야 하는 것이 신앙의 본질입니다. 우리도 왜 이곳으로 또 이사 왔습니까? 어떤 분은 이곳이 옛날 임마누엘이 처음 예배 보던 곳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분도 계시고, 왜 돌아왔습니까? 산전수전 다 겪고 돌아오신 거 아니에요? 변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일단 하나님의 불이 붙으면 그 불은 결코 사그라들지 않습니다. 그런 떨기나무 우리 각자 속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말 평생 교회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성서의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풀어보면은 우리의 내적 영적 이야기의 모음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먼저 물속에 풍덩 빠진 어린 영들이 이집트의 공주 같은 부모 품에 태어나서 12살 때까지는 잘 자랍니다. 그러다 영적 나이 12살이 되면 출가합니다. 우리 자녀들 다 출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자신을 다스리고 세상의 동물들과 싸움하는 시간을 보내다가 영적 나이 30이 되면 결혼해서 자식도 낳고 다시 본래적 본향을 찾아 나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의 자녀들이 결혼해서 아이들이 있으면 이곳에 와서 baptism을 다시 받는 것 아니겠어요? 그것이 바로 예수 광야 삶이요, 모세의 40년 광야 여정이요, 우리 모두의 영적 여정인 것입니다. 토론토 한인연합교회 플로어 스트리트에서 한 시대를 보냈고, 임마누엘 토론토 한인연합교회라는 이름으로 포레스트 그로브에서 또 한 시절을 보냈습니다. 이제 윌로우데일 연합교회와 같이 Intercultural Ministry를 시작하는데 우리에게 또 다른 새로운 이름, 또 새로운 사명이 주어질 것입니다. 오늘부터 한번 이런 고민해 보십시오. 두 교회가 합쳤는데 새 이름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네? 아니, 캐나다에 이렇게 오시면서 새로운 이름들 하나씩 가지고 오셨죠? 저는요, 송장로님 영어 이름이 윌린지 몰랐어요. 다 하나씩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지난번에 체크해보니까 새로운 장소로 왔으니까 우리 새로운 이름 하나 가져야 되겠습니다. 어떤 이름이 우리에게 가장 적절한지 한번 생각하시고 좋은 생각 있으면 저에게 알려주십시오. 잠시 침묵하시겠습니다.